I woke up. I'm on my way 작품 설명하겠습니다. 32카운트투월 디기너 초급 수준의 라이트 스습니다 1통작 오른발 배시다. 오른발 앞으로 와 왼발 와 오른발 락미카 버페 나 미카버 페 왼발 뒤로 빼 오른발 빼 왼발, 왼발 포스타 세빼 4 4 4 카운트 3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이1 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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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발1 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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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발1 1 1 1 1 1 1 1 앞으로 스톱 오른발로 재즈박스 4분의 1턴. 오른쪽 방향 갑니다. 3시. 크로스. 백. 4분의 1턴. 왼발 크로스. 카운트 가겠습니다. 1 a 2. 3 a 4. 5 6 7 8. 만보 박스예요. 오른발부터 사이드 투게도 오른발 포워드 왼발 사이드 투게도 왼발 백 오른발 뺀다 하면서 왼발 킥 들어갑니다. 왼발 앞으로 킥 차고요. 리커버 오른발 앞으로 보드 샤플 보드 샤플 카운트 가겠습니다. 원앤투 쓰리 앤포파이 And A 사동작 오른쪽 피벗 4분의 1턴 크로스에요. 왼발 피벗 오른쪽 4분의 1턴 6시 방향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B 크게 사이드 하면서 왼발 드래그 투게더 힐 투게더 오른발 앞으로 힐 투게더 왼발 힐 투게더 오른발 한번더힐힐 힐 놓고요. 제자리 놓을 때스탑 세게 왼발 서 카운트하겠습니다. 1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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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t w 풀 카운트 가겠습니다. 1 2 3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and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시 방향 1 동작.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이 동작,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삼 동작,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노우리 no 스파트입니다. 아주 즐겁고 재밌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